레파, 안녕하세요. TFT랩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 리롤덱 1편에 이어 14시즌 티어덱 중 2, 3코 리롤 조합 4가지를 빠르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베이가 리롤입니다. 이 조합은 삼성작된 앞라인을 바탕으로 사이버버스를 받는 베이가가 캐리하는 조합입니다. 베이가는 별 레벨에 따라 많은 고정 피해를 입힐 수 있기 때문에 체력이 적은 유닛들 상대로 아주 강력합니다. 6레벨 리롤 조합이며 지금처럼 베이가, 쉬바나, 뽀삐 고정에 4 니트로를 섞어서 쓸 수도 있고 4 요새를 섞어서 쓸 수도 있습니다. 4 요새의 경우 6레벨에 베이가, 쉬바나 삼성을 목표로 해주시면서 세라핀도 서브 딜러로 쓰다가 업 밀고 직스 코브코로 사이버보스 올려주시거나 4 기술광 받아주시면 됩니다. 딜러 아이템의 경우 베이가에게 블루, 복원, 방파, 흡총 등이 어울리고 앞라인 방템으로는 기술광 시너지도 받는 쉬바나에게 워모그, 가골, 수맹과 같은 아이템이 좋습니다. 소화할 수 있는 유물 아이템으로는 베이가한테 마나잔의, 리치베인, 죽음불꽃 소나기, 조냐의 모래시계, 쉬바나한테 영혼의 형상, 선체 분쇄자 정도가 있습니다. 이 조합의 좋은 증강은 판도라의 대기석, 새로 고침의 날, 끈끈한 우정, 별이 빛나는 밤, 상점 오류, 영혼꾸러미, 프리즘 티켓과 같이 value 좋은 리롤 증강이 좋고 사이버버스 전용 증강 중 골드와 코브코를 얻을 수 있는 신규 고득점 기록이나 꿀어라 약한 것들아 증강이 있을 때 하시면 좋으며 기술광의 주문력을 올려주는 기억 이식도 괜찮습니다. 배치는 베이가가 말랑 앞라인부터 터트리게 해주시고 세주아니와 코브코의 CC가 잘 들어갈 수 있도록 신경 써주시면 좋습니다. 베이가 리롤 조합은 이코 리롤 중에서도 강력하게 맞추긴 쉽지 않은 조합이라 2-1에 전용 증강이 뜨거나 베이가 기물이 어느정도 잡혀있고 템 각도 좋을 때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음은 베인 리롤 조합입니다. 이 조합은 선봉대 앞라인이 단단하게 버티는 동안 베인이 쉬지 않고 구인 스택을 쌓아 지속 딜을 넣을 수 있는 조합입니다. 6렙 또는 7레벨 리롤 조합이며 6레벨 베인 세나에 자르반 스카너 사일러스 라하스트로 사선봉 앞라인을 맞추고 쓰다가 럭키 레오나가 뜨면 선봉대를 하나 내리고 3동특 시너지 받아주시면 됩니다. 6레벨 또는 7레벨에서 베인 세나를 3성작 해주시면서 7레벨에는 제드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딜러 아이템의 경우 베인에게 구인수 구인수에 루난이나 인피가 가장 좋습니다. 앞라인 방템이 남는다면 자르반에게 워모그, 가갑, 용발, 수맹 등 다 괜찮습니다. 유물 아이템의 경우 베인에게 어울리는 도박꾼의 칼날이나 베인의 사거리가 길어지는 고속 연사포 정도가 있고 자르반한테 어울리는 탱킹 유물도 좋습니다. 증강체의 경우 리롤덱에 좋은 증강체는 다 좋고 도박꾼의 칼날을 받을 수 있는 반짝이는 것들이나 루난을 주는 5등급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곡궁이 엄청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단품 아이템을 선택할 수 있는 판도라나 입맛대로 고르는 부품 역시 좋습니다. 베인 리롤 조합은 베인이 CC에 걸리면 구인수 스택을 못 쌓기 때문에 베인이 프리 딜을 할 수 있게 신경 써서 배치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구인수가 정말 정말 중요한 조합이기 때문에 2-1 템각이 구인수가 이미 완성 가능할 때 좋으며 베인뿐만 아니라 세나 제드를 서브 딜러로 키우시는 것도 좋습니다. 다음은 처형자 그브 리롤 조합입니다. 이번 시즌 거의 유일한 bruiser 느낌의 조합이며 바루스 백스가 뒤에서 딜을 넣고 그브와 렝가가 밀고 들어가면서 상대 딜러들을 자르는 조합입니다. 다음과 같이 6레벨에 구성해주시면 되며 그브 3성작 해주시면서 렝가 바루스 모아주시고 그브가 6, 7장쯤 모이면 7레벨을 찍고 백스를 추가해주신 뒤 바루스 렝가 그브 동시에 3성작 하시면 됩니다. 딜러 아이템은 그브와 렝가에게 피바 거결 정소 수은 방구와 같은 bruiser템을 분배해주시면 됩니다. AP템이 남는다면 바루스와 백스에게 주시면 됩니다. 어울리는 유물 아이템으로는 그브나 렝가한테 수상한 외투, 망령 해적검, 자객의 발톱 등 암살할 수 있는 아이템들이 잘 어울립니다.
증강체의 경우 이 조합 역시 value 좋은 리롤 증강과 처형자 전용 돈 증강인 소매치기나 3코를 많이 쓰기 때문에 조작된 상점도 좋습니다. 그리고 치명타가 중요한 시너지이기 때문에 꿰뚫는 연꽃이나 철퇴 의지도 좋습니다. 배치의 경우 그브랑 렝가가 상대 딜러를 자를 수 있게 상대 딜러랑 마주보게끔 배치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처형자 그브 리롤 조합의 경우 상징이 없다면 우르곳이 있어야 5 처형자가 되기 때문에 2-1 조련사나 가지 뽑기에서 상징이 나왔을 때 하시면 좋고, 소매치기가 그브 렝가를 주고 시작하기 때문에 하기 괜찮으며 이 황금 황소 스택도 잘 관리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피들스틱 리롤 조합입니다. 6난도 앞라인으로 오래 버티는 동안 피들이 대천사 스택을 쌓으면서 전투 후반부에 아주 높은 주문력으로 딜하는 조합입니다. 7레벨에는 6난동에 피들스틱 추가해주시고 럭키 코부코가 나오면 언제든지 바꿔주시고 7레벨에서 천천히 피들스틱과 모데카이저 3성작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8레벨에서 가렌을 추가하고 난동을 뽑아 피들에게 줬을 때 아주 강력해지기 때문에 제법 난이도가 있는 조합입니다. 딜러 아이템은 피들스틱한테 자체 피흡과 막각이 있기 때문에 대천사 대천사의 복원이나 거학, 대격과 같은 순수 딜템이 좋고 난동군 상징이 있다면 상징을 주셔도 좋습니다. 앞라인 방템은 초가스한테 워모그 가갑 용발 수명 정도가 좋고 모데카이저한테 구원, 이온, 썬파 같은 util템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유물 아이템으로는 피들스틱한테 승천의 부적, 저격수의 집중, 추적자의 팔목보호대, 역병의 보석, 조냐 정도가 좋습니다. 이 조합의 좋은 증강체는 리롤 증강들을 포함하여 난동군 전용 증강인 뼈대 보강 증강이 있을 때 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삼성작 이후 가렌까지 뽑아야 고점이 높기 때문에 많은 돈을 필요로 하여 돈 증강을 잔뜩 골라주셔도 좋습니다. 배치 같은 경우 난동꾼을 1열에 세워주시고 가장 단단한 난동꾼 유닛들이 피들을 보호할 수 있도록 2열 피들 앞에서 지켜주시면 됩니다. 피들스틱 리롤 조합은 3코 삼성에 8레벨까지 가야 하는 조합이라 돈이 정말 많을 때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난동군 전용 증강이나 피들에게 좋은 유물 아이템을 들고 있을 때 하시는 것이 좋으며 엑소테크 아이템 중 체력을 퍼센트로 깎는 유동 콘센트한테 약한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제리 조합한테는 질피 정도를 남겨두고 완성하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까지 1, 2편에 걸쳐 14시즌 티어 조합 중 리롤덱들을 알아봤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이상 TFT Lab이었습니다. 랩바.